The Beast, the Beast Beethoven. <laughs> 음악원에서 나온 안나는 악보 정리를 맡고 있는 슐레머를 찾아갑니다. 병든 그를 대신해 카피스트가 되기 위해 찾아온 그녀를 슐레머는 여성이란 이유로 돌아가라 말하죠. 때마침 슐레머가 말한 짐승이라는 마에스트로 루드비히 베토벤이 들어섭니다. Be flat, be flat. 베토벤에게 가진 모욕을 당한 슐레머는 결국 그의 닥달을 견디지 못하고 안나에게 악보를 부탁하죠 다음 날 설레는 마음으로 완벽히 정리된 악보를 들고 베토벤을 찾아가는 안나 He can't hear you. He's deaf, you know. Just go in. Thank you. 사방에 어지럽혀놓은 악보들과 귀기한 걸 두르고 연주를 하는 베토벤 <놀람> 안나에겐 모든 게 신기하고 궁금할 따름이죠. 하지만 그 역시 안나가 그저 슐레머의 신부름을 왔다 생각하고 그녀를 돌려보내려 합니다. 장조를 단조로 바꿔놓은 악보를 보고. 베토벤은 자신의 곡을 정확히 깨뚫고 있는 그녀에게 감탄하죠. 슐레모도 알지 못했던 걸 찾아낸 안나. Anna. Anna 베토벤은 결국 그녀를 고용하고 이에 벅찬 마음을 추스리고 있던 안나는 남자친구 마틴에게도 자랑합니다. 또늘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고 싶었던 그녀에겐 아주 좋은 기회였죠. 그러나 청각을 잃은 그가 지휘를 맡는 건 오케스트라 입장에서도 난감합니다. Why have we stopped? They're rehearsing the first three movements now, and he insists on conducting. 베토벤이 수많은 연주자와 합창단을 지휘할 수 있을지 걱정이었던 슐레마, 그가 신이 내린 고집불통의 소유자 베토벤을 설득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한편, 악보 정리를 할수 있는 환경부터 만들어 했던 안나가 베토벤의 집을 치우고 있던 그때, <laughs> 베토벤이 평생을 집착했던 조카 칼이 찾아옵니다. 삼촌의 바람과 달리. 어긋날 대로 어긋난 칼은 이번에도 도박에 필요한 돈을 얻기 위해 잠시 들렀을 뿐이죠. 이윽고 칼을 보고 반가워 어쩔 줄 모르던 페토벤은 그의 목적을 알면서도 웃으며 돈을 건넵니다 그리곤 그 씁쓸한 마음을 안나에게 털어놓죠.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의 난폭한 행동에 눈치를 보며 악보 정리를 하는 안나. 마티는 그런 베토벤의 일을 돕지 말라며 안나를 한사코 말립니다. 세간의 평판이 좋지 못했던 베토벤을 인내하면서까지 꿈을 이루고 싶었던안나는 그의 평판이 오직 까다로운 성격 때문임을 또한번 깨닫죠. 그 누구도 그의 음악성을 두고는 아무런 험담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단한 가지 베토벤 멋대로 할수 없던 n e y Oh my god, o n g Carl! Carl, a r l c a r 삼촌과 조카의 살벌한 감정 싸움을 지켜보던 안나도 그런 약한 모습을 보인 베토벤도 점점 지쳐갑니다. 얼마 후 드디어 교향곡 9번 합창의 연주의 악보가 완성되고 대공을 비롯한 귀족들이 연주회를 보기 위해 속속 도착합니다. Do much come with me, please. 그런데 베토벤이 안나를 호출하죠. God it got. No. God i n f e s t s my mind with music. And then what does he do? He makes me deaf. I will stand where you can see me. I'll k e e p the beat for you, give you the entrances. 칼로인의 실망한 듯 보이지만 사실 10년 만의 교향곡 발표회 박자를 놓쳐 망신을 당하진 않을까 고민하는 베토벤. 안나의 확신에 찬 말로 나약해진 자신을 타독이자 그녀를 믿고 의지해 온 그가 무대 위로 향합니다. 진공 상태나 다름없는 공간에서 안나의 사인에 집중하던 베토벤이 이윽고 자연스럽게 오케스트라를 리드하죠. 음악은 서서히 클라이맥스에 도달하고 안나의 움직임도 더욱 커집니다. 때 그토록 증오하던 삼촌을 보러 온칼 베토벤에 대한 기대를 접었던 마틴까지 그의 음악에 감탄하고 대공을 포함한 귀족들은 감동의 눈물까지 흘리죠 칼 또한 삼촌의 천재성과 자신의 내면 깊은 곳 주체할 수 없는 양가 감정에 흐느입니다 베토벤의 귀와 손이 돼 그를 세상으로 안내한 연주회가 끝나고 흥분을 감출 수 없던 베토벤은 마틴과 돌아가는 안나를 보며 못내 아쉬워하죠. 하지만 끝의 공허함을 곧 새로운 감명으로 채우는 베토벤. 한편 재능을 선보일 기회를 엿보던 안나가 그 동안 직접 작곡한 곡을 가져와 그에게 평가를 부탁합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자신의 곡을 멋대로 농락하는 페토벤에게 치욕스러운 감정을 느끼고 그를 떠나버리죠. 순영원에 돌아와 자신을 책망하던 안나에게 며칠 뒤 그녀의 악보를 몇날 며칠 교정한 페토벤이 직접 찾아옵니다. 음악을 제외하곤 삶이 폐허가 된 그에게 안나는 또 다른 영감이나 다름이 없었죠. 결국 그를 이해하고 다시 함께하지만 그 또한 오래가지 못합니다. I've b w h a t a r e you doing? I couldn't wait. I only just left. y o may have t i m e I do not. 설계자였던 마틴과 함께 있는 안나를 질투하던 배트벤이 그의 출품작을 망가뜨리고 망신 주죠. 타인에게한 순간도 안나를 빼앗기기 싫었던 그의 집착이 그녀를 지치게 합니다. 앞서 소개해 드린 유로파 유로파 그리고 토탈 이클립스의 아그네츠카 홀랜드 감독의 이 작품은 베토벤 교향곡 9번 합창에서 비장조의 대프가를 완성하기까지 얼마간의 기간 동안 절단감을 가진 한 여성의 조력이 영화의 핵심이죠. 여성으로 태어난 것그 자체가 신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는 태사처럼 재능을 가진 여성의 도전이 위험했던 19세기 초반의 시대상을 보여줍니다. 대프가를 완성시킨 베토벤은 명성에 걸맞지 못한 평가를 당하고 오직 안나만이 그의 음악 세계를 이해하죠. 그로 인해 세약해진 베토벤을 지극 정성으로 간병하던 안나는. 병중에도 작곡을 멈추지 않으려던 베토벤 대신 악보를 그려냅니다. 귀로 받아 적는 악보는 그야말로 완벽한 두 사람의 하모니를 보여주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시대 여성의 재능에 관한 이야기는 영화 중반 이후 완전히 자취를 감춥니다. 물론 베토벤이라는 천재 이야기가 그 어느 곳에서도 모두를 가리기 마련이죠. 앞서 소개해드린 불멸의 연인 속 게리올드만의 베토벤과 다른 느낌의 베토벤, 에드헤리스의 살찐 모습은 오히려 안나를 연기한 다이앤 크루거를 더욱 빛나게 한달까요? 캐릭터가 아닌 배우의 아름다운 모습이 영화가 끝나고도 잔상처럼 오래 남습니다. 사실 불멸의 연인처럼 픽션이지만 실존 인물을 등장시키는 이야기와 달리 안나라는 허구의 인물을 등장시켜 천재의 일대기를 극화한 작품은 감동의 온도차를 다르게 하죠. 꿈이란 위대하지만 위험하고 그 위험 때문에 위대해지기도 합니다. 천재가 낳은 이토록 많은 이야기가 그 위대함을 증명하죠. 베토벤과 카피스트의또 다른 음악 이야기 영화 카핑 베토벤이었습니다.